다 같은 떡볶이가 아니다. 굿볶이다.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하얀 햇살의 굿볶이를 소개합니다. 하얀 햇살은 상온에서 유통이 가능한 떡볶이 떡을 생산하면서 일본, 베트남, 인도네시아, 미국 등 세계적으로 굿떡볶이를 수출하고 있다는데요. 인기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. 떡볶이 소스가 무려 3개나 들어있어서 취향에 따라 맛 조절이 가능하고요. 간편하게 쿠킹, 잠깐의 수다 시간인 4분이면 조리되는 간편식으로 바쁜 현대인들에게 한 끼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실온에서 보관이 가능해서 해외여행, 캠핑 등 굿볶이가 생각나기 전에 챙겨가야겠죠? 이제 내가 어디에 있든 맛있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굿볶이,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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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볶이에 푹 빠져보시기 바랄게요. 달달하면서 매콤한 게 뭐 한국인은 당연한 거고요. 전 세계인의 입맛은 확 사로잡겠는데요.